영상을 시작하기 전 저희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귀하의 의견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청을 즐기세요. 아이저 칸은 파키스탄에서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TV 스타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아름다움, 재능 및 다재다능함으로 유명합니다. 1991년 7월 15일 카라치에서 태어난 칸은 어린 나이에 연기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칸은 2009년 TV 시리즈 텀 조 마일리에서의 역할로 TV 데뷔를 했습니다. 그 이후로 그녀는 펴레이 에프젤, 미어 파스텀 호 및 처푸커 처푸커과 같은 수많은 인기 연재물에 출연했습니다. 칸의 가장 주목할 만한 역할 중 하나는 TV 시리즈 미어 파스텀 호의 머위시 역이었습니다. 이 역할로 그녀는 럭스 스타일 어워드 포 베스트 액트리스를 수상했습니다. 칸은 TV 시리즈에서의 역할 외에도 여러 영화에도 출연했습니다. 여기에는 조아니 피어 너희 아니 2초 및 러호어 세아거이과 같은 블록버스터가 포함됩니다. 칸은 연기력 외에도 미모로도 유명하다. 그녀는 파키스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중 한 명으로 여겨지며 많은 패션 잡지의 표지에 등장했습니다. 칸은 파키스탄에서 스타일 아이콘으로 간주됩니다. 모든 의류 선택과 패션 감각은 종종 높이 평가됩니다. 그녀는 또한 많은 브랜드의 브랜드 홍보대사이기도 합니다. 칸은 자선 활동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사회 문제 제공을 지원하고 발언합니다. 칸은 배우 덴마크 타이무어와 결혼했습니다. 그 부부에게는 두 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녀는 가족에 대한 헌신으로 유명하며 종종 소셜미디어에 가족 사진을 공유합니다. 칸은 파키스탄에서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유명인 중 한 명입니다. 그녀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1200만 명이 넘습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사용하여 팬들과 소통하고 자선 활동을 홍보합니다. 칸은 파키스탄 여성들의 롤모델이다. 그의 성공은 노력과 결단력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그녀는 젊은 여성들이 자신의 꿈을 따르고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칸의 연기 재능, 아름다움, 자선 활동 덕분에 그녀는 파키스탄에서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유명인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칸은 파키스탄 텔레비전 산업에서 저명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역할로 청중을 매료시켰고 사회 문제에 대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칸의 성공은 파키스탄 여성들이 연예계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영감이 됐다. 칸은 파키스탄의 문화대사이다. 그녀는 아름다움, 재능, 자선활동으로 전 세계적으로 조국을 대표합니다.
칸은 파키스탄의 가장 밝은 별 중 하나입니다. 그녀가 앞으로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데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칸은 파키스탄 여성들의 자존심이다. 그녀의 성공은 여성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칸은 파키스탄 TV 산업의 미래를 형성하는 힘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자신의 역할을 통해 관객을 매료시키고 사회 문제에 대한 목소리를 높일 예정이다. 칸은 파키스탄의 문화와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대사이다. 칸은 파키스탄 여성들의 롤모델이다. 그의 성공은 그가 자신의 꿈을 따르고 장애물을 극복하도록 격려합니다. Ayeza Khan, 아이저 칸은 파키스탄에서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텔레비전 스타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아름다운 외모와 재능, 자선 활동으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파키스탄 텔레비전 산업의 미래이자 파키스탄 여성의 롤모델입니다. 아이저 칸의 잡지 정보. 생년월일 1991년 1월 15일. 출생지 파키스탄 카라치. 직업 배우 및 모델. 배우자 덴마크 타이무어 2014년 결혼. 자녀 후레인과 라얀. 직업. 아이저 칸은 2009년 TV 시리즈 텀 조마일리로 연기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미어 파스 텀 호, 처프커 처프커, 레이퍼터 등 많은 인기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조아니 피어 너희 아니 2초 및 크헐러어과 같은 영화에도 출연했습니다. 행운을 빌어요. 아이저 칸은 다음과 같은 연기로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럭스 스타일 어워즈 최우수 텔레비전 여배우 2016, 2018, 2020. 험 어워즈 최우수 텔레비전 여배우 2017, 2019. 개인 생활. 아예자 칸은 2014년 배우 덴마크 타이무어와 결혼했다. 이 부부에게는 후레인, 과 라이언이라는 두 자녀가 있습니다. 아이저 칸은 소셜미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 아이저 칸은 파키스탄에서 가장 높은 유료 TV 여배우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패션에 대한 열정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스타일리시한 옷과 액세서리를 자주 착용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녀는 자선 활동으로도 유명하며 종종 사회 문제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아이저 칸은 파키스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유명인 중 한 명으로 간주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저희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귀하의 의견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청을 즐기세요.